안녕하세요. 드라마텔러 아담TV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심수련이 석훈, 석경, 민설아의 엄마였다는 뇌피셜 올린 후 많은 분들이 댓글을 통해 공감도 해주셨지만 반대로 말도 안 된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이해하지 못했던 몇 가지 의문점들을 문의해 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심수련이 석훈, 석경, 민설아의 친모라는 가장 결정적인 두 번째 증거와 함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한 의문점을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면 모두 이해가 가실 겁니다. 단 해당 영상에서는 개인적인 뇌피셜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본 방송에서는 내용이 전혀 다르게 나올 수 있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우린 심수련의 가족사에 대해 전혀 아는 게 없습니다. 나애교가 왜 그렇게 심수련과 똑같이 생겼는지 그 이유도 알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로건이가 핏줄을 언급했을 때 혹시 죽은 나애교가 살아있는 건 아니냐는 말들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로건이가 핏줄을 언급하자 오윤희가 심수련이 입원했던 산부인과를 찾으면서 나애교보다는 심수련 친자식에 대한 언급이 맞다고 봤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통 자매를 가리켜 핏줄이란 말을 사용하는 건 좀 애매하다고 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부모 자식 간에 핏줄이 땡긴다는 말을 사용하는 것처럼 말이죠. 아무튼 현재로서는 핏줄의 의미는 심수련이 모르고 있던 또 다른 친자식에 대한 언급이 거의 확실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던 심수련의 임신에 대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앞선 제 영상을 보시고 심수련이 새 쌍둥이를 임신했다면 그걸 왜 몰랐겠느냐고 반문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즌1부터 시즌3까지 모든 내용을 섭렵한 분들은 이 질문이 틀렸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 이유는 심수련이 임신했을 때의 상태를 전혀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새쌍둥이 임신을 왜 몰랐겠냐고 반문하면서 정작 주석훈이 심수련의 친자식이란 건 다 이해하고 받아들인 걸 보고 좀 놀랐습니다. 어차피 심수련이 쌍둥이든 새쌍둥이든 몰랐다는 결과는 둘 다 똑같은데 말이죠. 즉 만약 심수련이 자신이 민설아가 아닌 또 다른 아이를 낳은 걸 알았다면 이미 시즌1에서 그 아이를 찾아 나섰을 것입니다. 하지만 심수련은 오직 민설아만 찾아 나섰죠. 그 이유는 아실 겁니다. 심수련은 지금까지도 자신이 딸 하나만 낳았고 그 아이가 민설아이며 주혜인과 바꿔치기 된 후에 헤라팰리스에서 살해당했다고 알고 있으니까요. 또한 결정적으로 윤태주가 심수련의 자식을 둘이 아닌 하나만 버린 것으로 심수련에게 알리면서 심수련은 정확한 진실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단태 역시 현재까지도 심수련의 친자식은 민설아뿐이며 석훈이와 석경이는 자기 핏줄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죠. 그럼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지 더 정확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즌1으로 가보겠습니다. 심수련은 주단태에게 결혼할 남자가 생겼다며 파혼을 통보합니다. 이때가 심수련이 대학생 때였습니다. 당시 주단태가 방학 때 한국에 들어오면 결혼식을 올리자고 언급한 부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몇 년의 시간이 흐른 뒤에 심수련은 만삭의 모습으로 전남편과 등장합니다.
그런데 심수련 배를 자세히 보시면 단태아로 보기 믿기 힘들 정도로 많이 불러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부분은 이 영상 썸네일을 보시면 임신한 심수련의 배 사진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심수련은 쌍둥이든 새쌍둥이든 자신의 임신 상황을 전혀 몰랐을까요? 사실 우린 심수련이 임신한 모습만 봤기 때문에 그녀가 자연 임신을 했는지 인공수정을 했는지 그런 건 전혀 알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심수련이 임신했을 때 상황을 기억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미 시즌1과 시즌3에서 분명히 언급되었습니다. 특히 시즌1에서 심수련은 전남편과 함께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당시 주단태는 갱단을 고용해 심수련 집을 급습했고 심수련 전남편은 현장에서 총에 맞아 즉사했습니다. 이때 심수련도 충격에 놀라 그 충격에 그대로 바닥에 머리를 부딪히며 쓰러졌죠. 이후 주단태가 들어와서 남편 손가락을 절단해 갔습니다. 그런데 이때까지만 해도 우린 심수련이 큰 부상을 당했다는 걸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시즌3에서 심수련 상태를 산부인과 의사가 다시 언급해 주기 전까지 말이죠. 그럼 다시 시즌3로 가보겠습니다. 오윤희는 로건이가 언급한 심수련의 또 다른 핏줄을 찾기 위해 심수련이 민설아를 낳은 병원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때 의사분이 심수련을 똑똑히 기억한다면서 당시 상황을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미국에서 워낙 중상인 상태로 입원을 해서 꽤 길게 입원을 했었다고 말이죠. 즉 심수련도 시즌1에서 남편이 총격을 받았을 때 같이 총상 또는 부상을 당해 중상으로 입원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때 심수련은 충격으로 인해 부분 기억 상실증이 걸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시즌3에서 잃어버렸던 전남편과 기억과 아이를 임신했던 상황이 다시 떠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기가 왜 아이를 몇 명 낳은 건지도 모르냐고 말이죠. 하지만 이 이유 역시 매우 간단합니다. 심수련은 당시 총격으로 큰 부상을 당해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임산부였습니다. 즉 자연분만보다는 제왕절개를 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심수련이 마취 상태에서 아이를 출산했기 때문에 한 명을 낳았는지 세 명을 낳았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출산 후 정신이 들었을 때는 이미 주단태가 주혜인과 민설아를 바꿔치기 한 뒤였죠. 뿐만 아니라 주단태가 시즌1에서 심수련에게 조산으로 인해 혜인이 상태가 안 좋다고 언급을 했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이 상황을 모두 종합해보면 심수련이 자신의 출산 상황을 몰랐을 가능성이 거의 100%에 가깝다고 봅니다. 심수련은 윤태주가 민설아가 친딸인 것을 알려준 후에도 자신이 딸 하나만 낳은 것으로 계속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럼 다시 심수련의 새쌍둥이 임신에 대한 결정적 증거가 있는 시즌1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심수련이 살던 집에는 남자아이 신발 1개와 딸아이 신발 2개가 있었습니다. 즉 이것만 놓고 봐도 심수련이 새쌍둥이 임신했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시즌1에서 심수련 집 책장에 놓여있던 임신 초기 초음파 사진입니다.
처음에는 화면이 흐릿해서 알아보기 힘들어 그냥 넘겼는데 다시 자세히 영상을 확대해서 확인해보니 초음파 사진에 아기집 3개가 확실히 보이더군요. 그리고 이 부분은 해당 영상의 썸네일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이해가 가실 겁니다. 참고로 다음 사진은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새쌍둥이 임신 초기 초음파 사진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심수련 임신 초음파 사진과 거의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못 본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새쌍둥이 초음파 사진을 확인해 본 결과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그런데 저도 사실은 이렇게 영상을 분석하고 나서도 새쌍둥이 설정이 너무 과한 것은 아닌가 싶은 생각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고 있는 건 현실이 아닌 드라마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나친 현실 대입보다는 그냥 드라마로 본다면 불가능할 것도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펜트 작가가 김수록 작가이고 이미 베로나가 부활할 때부터 모든 건 현실성이 떨어졌다고 봅니다. 거기에다가 복사한 로건이까지 살아날 판국인데 새쌍둥이 설정은 별로 대수롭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시즌1부터 시즌3까지 심수련이 석훈이 석경이를 끝까지 내 자식이라고 품은 이유가 다 이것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시즌2에서 공개된 나애교 앨범에서도 나애교가 임신한 모습 사진이 단 한 장도 발견되지 않은 점과 앨범 속 두 아이의 어릴 적 모습이 쌍둥이처럼 똑 닮아 있다는 점을 볼 때 새쌍둥이 가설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나애교도 주단태를 사랑하지 않았고 철저하게 이용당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만큼 주단태 아이를 절대 임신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 아이들을 보러 오지도 않았던 것도 친모인 심수련이 길러줬기 때문이겠죠. 그럼 왜 나애교는 심수련 대신 죽었을까인데요. 나애교 역시 기른 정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나애교 앨범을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부터 심수련이 석훈이와 석경이를 기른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자란 상태에서 심수련이 맡아 기른 것으로 보이니까요. 또한 자신의 결정으로 인해 아이들이 주단태에게 학대받고 고통받았다는 생각에 죄책감도 들었을 것입니다. 여기에다 심수련에 대한 미안한 마음과 아이들을 마지막으로 보고 떠나고 싶은 마음도 작용했겠죠. 결국 그 선택과 희생이 심수련을 살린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애교가 말했던 우리 석경이 석훈이 당신이 책임져야지, 당신이 걔들 진짜 엄만데 라는 말이 진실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 생각과 달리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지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